오, 로블록스인데 다크 디셉션이야? 지렸다.
The pieces to a powerful ring are hidden in nightmares behind each of these portals. Find them and bring them to me, and you'll get your wish.
오, 성우도 똑같네.
Fail, and you'll find there are fates far worse than death awaiting you here.
대박. 일반 모드? 다 같이 가자.
Clock's ticking.
야, 너 왜 이렇게 키가 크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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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멀티. 로비 가입. 몰라. 은찬님한테 들어가. 아, 없어? 아, 없어? 오케이, 여기. 너 이름 뭐야? 스그즈드즈 우 1344. Let's go. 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Go! 가자! Let's get it! 오, 예! 살다 살다 로블록스로 다크 디셉션 할 줄은 몰랐네. <laughs> 진짜 레전드네. 몽키 비즈니스! 시계다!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깜짝이야. 구현 그대로 해놨네? 대박이다.
Bring back any memories?
근데 실제 다크 디셉션보다 조명이 좀 더 어두침침하네요. 아까 키다리
Going up?
언니 여기 하셨네? 저주? 이게 뭐야? 이런 게 있네? 안전. Nice. 저주 없는 거지, 이러면. 지렸다. Thanks 하네.
Now listen closely.
오케이.
See those floating bits of crystal? Those are soul shards.
스페이스바. 오케이, 건너뛰었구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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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가 또 보여줄게. 또 왕년에 또 잘했단 말이지, 이거. 응? 왕년에 또 잘해가지고. 얘들아, 잘 살아서 다녀. 알았지? 뭐야. 생각보다 애들이 안 나오네?
You've gathered half of the shards.
오케이.
I'm impressed.
아, 일로 오지, 그래.
I would have thought you'd have been shredded.
내가 갈게, 그럼 일로. 응. 야, 이거 여러 명이서 하니까 한 번에 그냥, 어? 쭉쭉 오른다. 벌써 100개. 불 꺼지는 거 보소? 잠깐만, 저 아이템 아닌가? Stun. 적들 위치 확인까지. 오케이.
위치 확인. 그거 먹어, 니가. 그렇지. 할만한데? 이러면? 한 번도 안 죽고 하겠다. 이 난이도면. 내가 연락할게. 너 걸로 직방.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거 먹고. 아, 좋았다, 좋았다. 내가 일로 갈게. 오, 보인다. 애들 보인다. 애들 보인다. Stun! 아이템 해자네. 꽤 잘 주네. 아씨, 이거 어떻게 먹냐? 언젠가 먹자. 지금 당장 못 먹을 것 같고. 기지 들어가야 돼. 기지 돌아가서 돌아갈 이유가 없었네? 우리 다 됐는데 방향 알려주는 대로 좀 가자. 오케이, 먹었다. 내가 이 축구 먹을게. 마무리 지을게. 3, 2, 1, 하나 더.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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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어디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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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Here it comes.
잠깐만. Moving해서 가지고 못 살리고 다 죽은 거 아니겠지 설마? 어, shit. 저 해야 되는데? 하나? 남은 거? 여기다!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먹어! 그렇지! 우후! 아, 이것까지 구현돼 있어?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laughs> 대박이다 진짜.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Mr. Monkey finds
돌아가야 돼. 아무리 봐도 다크 디셉션은 챕터 1을 진짜 잘 만들었어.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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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you. Here it comes.
자. 아이고! <laughs> 아니!
That's what you get for monkeying around with murder monkeys.
아, 잠깐만. 아, 그 입구 지키고 있는 것 때문에. 아씨. 안 움직이고 있나 싶었지. 계속. 계속 안 움직일 줄 알았지. 이제 가도 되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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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laughs>
Shoot, he knows you're here now. You need to escape. Get to the portal.
빨리, 빨리.
Hurry!
Alright. Alright. Let's go, let's go. 어, 타 있네. 귀염둥이. 귀염둥이, 우유나 한잔 할까, 우리? 어, 이쁜 누나. 빨리 타요. 핫바지 누나 빨리 안 타? 아, 이런 놈들 꼭 있어. 우리 간다, 그냥? 응?
아이고, 왜 이래. 아이고. 아, 원 때도 이랬나? 실제도? 구현 진짜 잘해놨네. 야, 진짜 레전드구만. 자, 난 알지. 여기 막 애들 막 겁나 튀어나온다는 거 저렇게. 당신에게는 탈출구 없어요, 불사신 이러고 앉았네. <laughs> 응, 탈출해야? Nice! 아, B, L, I. 한번 죽어가지고 아쉽네. 아, 재밌는데? 좋은데?
8 more pieces to go. Are you ready for another nightmare?
다음 챕터도 가고 싶다. 이거 혹시 스킬도 <laughs> 올라가는 거 보소. 오케이, 다음 챕터도 가자.
Clock's ticking.
작업 중이네. 아쉽다. 아, 아쉽네. 작업 중인 거. 네, 여러분도 이거 한번 해보세요. 꽤 할만합니다. 꽤 할만하네. 야, 다크 디셉션을 로블록스로 할 줄은 몰랐어. 그런 김에 한 번 더 할까?
Clock's ticking.
시계가 clock이다 이러고 있네. 너무 빨리 깨가지고 한 판을 멀티로 한 번 더 해보자. 오케이. 키다리 누나 또 있네 여기. 핫바지 누나 여기 또 있다. 우리 콤비 좋았잖아요 누나, 그죠? 한번 또 쌈뽕하게 해야지. 근데 애들이 안 오네. 풀방이어야 재밌는데. 진짜 안 오네? 아이 뭐야. 올 거면 와. 어? 그래, 한 명. Last one. Last one. 그냥 시작하셨다. Oops. 갑시다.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저주 안 좋은 거 한번 걸려보자. <laughs> 궁금한데. 한 명 왜 안 와? 왜 안 와? 한 명. 어? 채팅도 못 치고 이거. 빨리 오세요. 아, 저 느긋한 거 봐라. 뛰어. 그렇지.
<laughs>
Going up?
단계적으로 뛰어오는 거 개웃기네. 아, 근데 이거 없으면 없겠다, 이거는. 아, 안전? Nice. 우와, 실명은 뭐야? 실명 걸리면 진짜 답도 없을 것 같아. 귀엽다, 이 캐릭터.
Now listen closely. See those floating bits of crystal?
건너뛰기 슛.
Those are soul shards. Fragments of human spirit scattered throughout.
네, 일로 갈게요. 오케이. 초반에 많이 먹어놔야 돼. 초반에 보니까 애들이 초반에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내가 안쪽부터 싹 먹어줘야 돼. 아, 근데 이거 사람 적어가지고 잘 될라나? 그래도 확실히 다크 디셉션이라는 거 멀티로 하니까는 진짜 할만하다. 어그로가 저렇게 끌려도 꽤 할만하네. 따라와. 백날 따라와 봐라. Stun! 여기고 개뛰어. 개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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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뛰어. 먹을 거 많은데?
You've gathered half of the shards.
아니 깜짝이야, 씨.
I'm impressed.
아니 거기서 나오세요.
It helps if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face.
어? <laughs> 아, 깜짝이야. 거기서 나오셔. 놀래게. 깜짝이야. 여기 꽤 많은데? 먹을만. 오케이.
Run, run!
뒤에 붙었다. 일로 뛰어서 <laughs> 야, 여기 오면 안 돼. 오케이. 내가 갈게. 내가 이쪽 갈게. 잘 살아 있어봐, 얘들아. 나도 한번 잘.
Right behind you!
<laughs> 바로 돼 있다, 바로 돼 있다, 바로 돼 있다. 아, 네, 애들이 막 많이 안 나온다. 다른 애들한테도 어그로가 끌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도망가. 아! 아이, 깜짝이야.
That's what you get for monkeying around with murder monkeys.
아, <laughs> 여전하구나. 아, 로블록스라고 해도 여전히, 어머? 여전히 인정사정 없구나, 우리 친구. 무적 시간이었네. Nice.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네.
Run, run!
아니!
Death by monkey.
이거 맞나? 이거 될라나? 야, 너 다 죽었어 설마?
Run! Run!
여기 오네. 안 오는 게 아니라. 아, 얘들아, 큰일 났다 이거. 나밖에 할 사람 없나 본데? 안 줄어드는 거 보니까. 아씨, 미치겠네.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뒤로 돌걸. 나 뒤에 쫓아오는 줄 알았는데.
You again.
헉, 나 죽었네? 다 죽었어? <laughs> 아니, <laughs> 다 죽었네, 이거? 아니, 뭐랄까. 우리 가능할까, 이거? 이래가지고. 우리였는데 왜 너랑 나 둘밖에 없어? 이거 맞아? 나 무서워. 해보자.
Now listen closely. See those floating bits of crystal?
야, 니마, 잠깐만.
Those are soul shards.
똑똑똑똑, 여보세요?
Fragments of human spirit scattered throughout the halls of this little maze.
얘 뭐, 아, 오케이, 오케이.
Each crystal is a remnant of one who has met their end here. Gather them all, and the first ring piece will be yours.
놀리는구만.
One more thing. You're not alone.
둘이 할 수 있지?
There are monsters in here, and they're looking for you.
할 수 있어, 우리. 우리 할 수 있어.
Here, you'll need this. It can detect each shard's location. It was left by the last guest to disappoint me here. A very clever girl, just not a very fast runner.
아, 알겠어요. 빨리 합시다.
Enough instruction. Break those boards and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오케이, let's get it. 우리 둘이서 보여주는 거야. 해보자. 내가 보여줄게. 이제 오히려 적어가지고 전력을 보여줄 수 있겠군. 자, 내가 그대를 위해 소프를 하나 먹었습니다. <laughs> 얘네 슬슬 다시 나와요. 조심해요. 누나. 핫바지 누나 조심하쇼. 저는 저쪽에서 오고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돌아갈 아야 할 것 같고. 아이고 조졌.
Right behind you!
아씨, 아멘. <laughs>
Death by monkey? Oh dear, how embarrassing.
이렇게 각 잡혀버리면 답이 없어. 아야, 안 되는데 이러면. 누나 잘하고 계시죠? 아, 누나도 똑같이 죽었네. 여기 왜 하나도 안 드셨대, 이 양반? 잘 하고 계신 거 맞아, 이거?
불안하네, 어째? 왜 안 뛰어, 갑자기? 놀랬네. 슉, 슉.
It's almost got you.
아까 했던 애들이, 아, 뭐야!
Run!
왜 이렇게 빨라, 갑자기.
Death by monkey?
아.
Oh dear, how embarrassing.
아니. 잘하고 계시죠? 누님 설마 다 죽은 거 아니죠? 155, 4, 3, 2, 1, 0, 9, 8, 7, 6, 5, 4, 3,
Run! You've gathered half of the shards.
2, 1.
I would have thought it would be
아이, 지금 잠깐만, 보석 나만 먹고 있는데?
right behind you!
아, 이상하다 싶었더니만 보석이 안 줄어들잖아. 이 누나 어디 가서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아, 저 가위질 소리 봐.
Here it comes.
최대한 어그로 여기서 끌고 양각 안 잡히게 간 다음에 저것도 먹긴 했어야 됐는데 먹으려고 하다가 내가 죽었겠지? 아! 아니 왜요? 이건 억간데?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아, 쉽지 않네. 누나 살아있지? 어, 깜짝이야. 누나는 왜 안 해? 나 보석이 언제까지 110개일 거야, 이거?
Here it comes.
아, 나 죽었다. 아유, 누나한테 맡길게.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화이팅! 너 뭐하고 있을라나?
You are dead.
아, 니마. 뭐예요? 이 양반 왜 벽 뚫고 다녀? 아니, 버그 걸렸네. 아니, 이런 표정으로 지금. <laughs> 아니, 놀고 있었네, <laughs> 씨. 안 해.